Kim Hwa Hyun쌤의 자기 전 중개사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확인 설명 문제입니다. 개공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중개를 의뢰받아 공인중개사 법령상 중개대상물에 확인 설명하는 경우 설명 틀린 겁니다. 이번 개공은 중개 완성되기 전 확인 설명사항을 확인하여 이를 당해 중개 대상물에 대한 권리를 취득 맞죠? 취득하고자 하는 의뢰인에게 설명해야 됩니다. 두 가지를 주의하셔야 돼요. 첫째, 중개 완성되기 전, 당연히 완성 전에 확인 설명해야겠죠. 다음 이전 하면 틀리고 취득 의뢰인, 취득 의뢰인입니다. 이번 개공이 성실 정확하게 중개 대상물에 확인 설명, 설명하지 않으면 이건 업무정지가 아니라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죠. 성실 정확하게 확인 설명하지 않으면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입니다. 어떤 게 업무정지죠? 확인 설명서죠. 확인 설명서에 서명 날인 안 하거나 보존 안 할 때, 확인 설명서 위반했을 때 업무정지입니다. 그냥 확인 설명 잘못하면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입니다. 삼 번 중개대상물에 대한 권리를 취득 맞아요. 여기 취득 의뢰인에게 설명하니까 취득함에 따라 부담할 조세 종류세율은 개공의 확인 설명사항에 해당합니다. 사 번 개공은 거래계약서 작성하는 때 확인설명서를 작성하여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교부해야 되죠. 확인설명서는 삼 년 보존합니다. 그리고 거래계약서는 오 년 보존하죠. 단가로 열고 공인전자문서센터에 보관된 경우는 보존할 필요 없습니다. 오 번 확인설명서에는 개공의 서명 및 날인이 맞아요. 또는 틀리죠. 자, 사 번에 있는 거래계약서 몇 글자죠? 거래계약서 다섯 글자. 그리고 여기 바로 밑에 확인설명서 다섯 글자. 그럼 이건 개공소공은 서명 및 날인 다섯 글자고 밑에 소공도 서명 및 날인 다섯 글자입니다. 그래서 개공 소공은 다른 건 다 서명 또는 날인인데 이 두 가지 거래계약서와 확인설명서만 서명 및 날인, 및 날인입니다. 다섯 글자 기억하세요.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행복한 밤 보내세요. 굿나잇.